Yeah, let's go. There's not a man that I fear. There's nobody here that can stop me. 'Cause I'm in a league of my own, yeah. Y'all can just sit back and watch me. They know who I am, they can't imitate. Don't stay in your lane, I'ma set it straight. I'm building my way to the top. You get in my way, you know that I'ma renovate. You know I'm about to lock it. I'm the monster they was looking for, just like the Loch Ness. They think they gon'
얼마 전에 아마추어 올림피아를 뛰고 온 이제 같은 인천 출신이에요. 주안에서 헬스장 하고 있는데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인천 주안동에서 토크짐이라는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 황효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에 시합을 뛰었는데 컨디셔닝도 너무 좋았고 몸이 너무 좋아서 오늘은 제가 이제 효상이한테 이제 한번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 운동을 한다고 해서 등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운동 스타일이나 템포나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상대적인 거라서 누구한테나 배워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등 루틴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 운동 할 때 본인만의 이제 등 스트레칭? 그런 몸 푸는 법.
저는 가볍게 폼 롤러나 뭐 마사지볼로 근막이완 먼저 좀 하고, 조금 동적 스트레칭으로 좀 가동 범위 확보하고 그리고 운동에 들어갑니다. 정적 스트레칭은 길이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시간을 좀 길게 두고 그냥 늘리는 식으로 하는 이제 스트레칭인데, 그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운동이 끝난 후에 하는 편이고요. 동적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움직임을 통해서 길이 변화가 계속 동일한 게 아니고 뭐 이제 이완과 수축을 반복해서 하는 그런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그 스트레칭을 먼저 해서 가동 범위라든지 이런 걸 좀 확보를 하고 들어가면 부상 위험도 좀 적어지고, 그다음 운동할 때 근육이 늘어나는 것들을 인지하기에 조금 더 용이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등 동적 스트레칭 하나만 뭐 있을까? 이 상태에서 오케이.
사실 이거는 이제 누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하게 늘리고 싶으시면 벤치나 이런 단상이 있는 데서 두 팔꿈치를 놓고 밑으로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좀 몸이 굳어 있을 때 의자나 아니면 이런 거 하나 사셔서 진행해 주시면은 좀 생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편입니다.
효상이가 여러분도 운동 좀 좋아하면 아시는 뉴트리션 매니아 이제 코치분이랑 같이 준비해서 시합을 나갔거든요. 운동이든 뭐 영양 쪽으로든 엄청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인천 주안에 계신 분은 몸이 좋아지고 싶으면 토크짐으로 가시면 됩니다. <laughs>
Nobody here that can stop me. 'Cause I'm in a league of my own, yeah. Y'all can just sit back and watch me. They know who I am, they can't imitate. Don't stay in your lane, I'ma set it straight. I'm building my way to the top. You get in my way, you know that I'ma renovate. You know I'm about to.
일단 먼저 가벼운 무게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효상이가 먼저 하면 제가 따라가는 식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어디 집중하고 하는 거야?
전체를 쓰기 위해서 조금만 흉추 더 세워주시고 턱을 뒤로 집어넣는 느낌. 그래서 투턱을 만드는 생각하고 시선만 살짝 대각선 위로 가시는 거예요. 몸통 안으로 몸이 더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지금. 하나, 둘.
오.
약간 가볍게 놔서 혈류만 모아놓고 한 세트 더 해서 더 강하게 몰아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제가 그립에 욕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다 샀는데 얘는 잘 안 썼었거든요.
저 이 그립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게 이렇게 넓게 좀 몸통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그립을 쓰게 되면 전체적으로 단축성 수축까지 같이 강조할 수 있어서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늘려야 되고 어디까지 수축을 해야 되는지 인지를 많이 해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 그 다음 운동도 질이 좀 많이 올라가는 편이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확실히 이 그립이 똑같은 parallel 그립이지만 좁으면 여기서 갇히기 때문에 넓으니까 더 수축이 강한 거지.
맞습니다. 너무 좋죠. 승모까지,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후면 삼각까지.
승모까지. 하나, 둘, 셋, 다섯.
7, 8, 견쇄관절이 말리기 전까지만. 5, 오케이.
오,
이 우리가 이제 쇄골 뼈를 보면 흉쇄관절이 있고 그 다음에 견봉에 붙은 견쇄관절이 있는데 사람들이 완전히 다 이완시켰다가 수축하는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예. 어,
근데 사실 바디빌딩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내가 늘리게 되면은 통제를 못한 곳까지 가버리니까 근육의 텐션이 풀려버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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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리가 방금 롱 풀 할 때에도 사람들 대부분 많이 늘려라고 하면은 이 견쇄관절이 다 앞으로 말릴 때까지 늘려버려요.
음, 음, 음,
이제 레벨이 높으신 선수들 운동 보면은 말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마는 게 아니고 그냥 등이 두꺼워서 그런 겁니다.
음,
그런 분들 운동하는 걸 잘 보면 견쇄관절이 말릴 때까지 가는 게 아니고 흉추가 세워진 상태에서 이 견쇄관절이 말리기 전까지만
어. 너무 많이 오버해서 늘리게 되면 이제 내가 그 근육의 긴장감이 풀리기 때문에 그 근육의 긴장감을 가질 수 있을 만큼만 늘리라는 거지.
텐션감이 유지가 되는 곳까지만.
그러니까 그 초보자분들이 그런 몸 크신 분들 운동하는 영상 보고 아, 무작정 늘리면 되겠구나 하는데, 근데 이제 또 운동 못 하시는 분들은 이 들어간 상태에서 당기기 때문에 어깨가 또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롱 풀 같은 케이블 운동에서는 거의 부상 위험이 적지만 이걸 하시면서도 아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일단 잘못 움직이고 있는 가능성이 너무 큽니다. 네.
하나, 둘. 지금 계속 딱딱해요. 다섯. 긴장이 안 풀려. 여섯, 여기. 둘, 셋, 넷.
셋, 자, 넷, 자, 다섯, 자, 둘, 셋, 넷, 자, 마지막, 오케이. 이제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특히 더 그립을 꽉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걸고 하거나 이런 것들은 이 인지가 다 된 사람들, 인지가 된 사람들은 조금 더 그립의 힘을 풀어서 더 이제 그 해당 부위에 좀 신경을 쓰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그걸 보고 자꾸 딱 따라 하시더라고요.
네가.
손가락 이렇게 걸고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면 그립이 더 빨리 털립니다. 그래서 최대한 빈틈없이 꽉 잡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꽉 잡고. 본 세트입니다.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자, 셋, 여기 계속 서 있게끔, 넷, 여기까지만, 여덟, 아홉, 좋다, 셋, 넷, 오케이. 두 번째는 어시스트 chest가 있는 T-bar row인데, 몸을 전체적으로 다 쓰기에는 좋지만 그래도 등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실 거면 이렇게 chest가 있는 T-bar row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용이할 것 같다 라는 주의고,
등의 고립에는 아무래도 chest assist가 있는 게 좀 도움이 되지.
네, 너무 대신 이제 중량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아홉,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열, 상부까지 같이 수축한다는 느낌. 시간 안 길게. 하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셋, 아홉, 열, 두 개만 더.
하나, 오케이. 형님 갑자기 궁금한 건데 수염을 갑자기 왜 기르시게 된 건지.
수영? 발리 여행 갔잖아. 거의 7, 80%가 서양인밖에 없어. 근데 다 수염이 있어. 그래서 지지 않으려고
약간 길러볼까? 아, 지지 않으려고 기르신 거예요?
기르다가 <laughs> 한번 길러볼까 하고 기르고 있는데 저 랩손 촬영해야 돼가지고 싹 밀고 다시 또 한번 길러야지.
갑자기 촬영에 있어서요?
어차피 2주면 변하니까.
네. 형수님이 안 싫어하세요? 수염 기르는 거?
뭐 다 좋아해.
아, 내전 기능 사용해서 이제 케이블로 풀오버 먼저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 몸통과 상완골을 붙여주는 기능인데 광배의 가장 큰 기능 중 하나예요. 저희가 내전 기능을 좀 진짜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이 좀 적은 편이거든요. 우리가 대부분 로우는 후인 기능이 많고, 그리고 이제 풀다운 같은 계열에서는 상방회전, 하방회전 기능이 있겠지만
상방회전이 견갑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하방회전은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견갑골을 뒤로 모이는 걸 후인이라고 하고, 아까 저희가 했던 로우 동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인데 앞으로 빠질 때 전인 기능, 뒤로 후인 기능. 근데 내전은 몸통에 이 팔꿈치가 길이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붙이는 거를 거의 의미를 하는데, 중간에 좀 새로운 패턴의 운동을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풀다운 계열로 넘어가면은 조금 더 느낌을 잘 잡을 수 있다.
하나, 둘, 넷, 다섯,
근데 워낙 이 다운 계열 종류는 다 잘하셔서 바깥등이 다 좋습니다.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다 앞으로 밀면서 뻗는다는 느낌. 그래서 지금이 훨씬 더 많이 뻗습니다. 9, 10, 하나. 아, 요거 할 때 팁이 하나 있습니다. 삼두에 대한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풀다운 하는데 삼두가 너무 아프다. 근데 정상입니다. 광배는 상완골에서 끝나잖아요. 그래서 삼두가 골반에서 멀어지면, 쉽게 말해서 팔뼈가 골반에서 멀어지게 되면 삼두도 당연히 스트레칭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만약에 광배랑 삼두가 같이 자극이 오면 특히 문제가 없다, 딱히. 근데 삼두만 자극이 간다 라고 하면은 약간 수정할 필요는 있으세요. 그래서 삼두가 아프다고 해서 케이블 풀다운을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가볍게 먼저 한 세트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얘는 확실히 타겟이 광배로 하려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잠깐 관찰하는 걸 보자면 랫풀다운 할 때 이제 완전 쇄골 쪽으로 내리지 않고 약간 앞으로 해가지고 광배만 완전히 타겟해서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립도 좀 좁게 잡는 편이에요.
아, 완전 광배 타겟이네.
네, 이때는.
이건가? 오우씨.
네, 근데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신 상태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
얘도 형님 마찬가지로 투턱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턱을 드는 게 아니고 시선만 약간 위로. 그러면 당기기 전부터 이미. 그래서 이게 유지된 상태에서 걸렸으면 당겨야 돼요. 지금 하나, 몸이 앞으로 갔다가 둘, 몸이 앞으로 갔다가 지금 이겁니다. 여덟.
우와. 오.
느낌 괜찮으시죠?
야. 몸이 떨린다, 몸이 떨려. 약간 요즘 그 크리스 범스테드나 약간 그런 올림피아 사람들 랫풀다운 약간 이런 식으로 하잖아.
네, 되게 근데 각도를 다양하게 하긴 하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당기는 것도 사실 뭐 잘못됐다고는 할 수 없고, 이 골반 쪽으로 누르는 느낌이 아니고 당기는 거랑 누르는 걸 같이 하는 거니까 조금 더 광배만 좀 타겟으로 강조해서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둘, 셋, 넷, 아홉. 팔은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인다 생각하고 내 몸이 안으로 OHP 하듯이 들어가시면 돼요. 네, 지금처럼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꾹. 라스트. 오케이.
우와.
OHP를 반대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서서 이제 바벨을 잡고 여기서 미는 운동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OHP 할 때 이완할 때가 얘를 당길 때랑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OHP 할 때도 등을 적극적으로 써주는 방식으로 하는 게 가동 범위 더 갖고 가기 좋거든요.
팔꿈치를 이렇게 외회전 유지한 상태로 하라는 거네, 이렇게.
이거를 끝까지 늘릴 수가 없거든요.
걸리지.
자연스럽게 내회전을 할 수 있는데 OHP를 하는 걸 보면 거의 뒤로 기댄 상태에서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밀면서 내가 들어가거든요.
예.
OHP 할 때.
아, 예.
그럼 지금 이걸 랫풀다운이라고 생각했을 때 반대로 가는 거죠.
어. 아, 그렇지.
반대.
그렇지.
따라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안등 좀 느낌 어떠세요? 지금 아직 계속 펌핑 돼 있는 상태죠?
근데 광배가 지금 펌핑이 많이 돼 있지.
확실히.
지금 저 케이블하고 풀다운 하니까 광배가.
예. 근데 승모가 강해져야 견갑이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건 사실이니까.
한 5년 전만 해도 광배, 광배, 광배. 상부, 중부, 하부 승모가 전체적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이게 확실히 시선이 먼저 확 가.
디테일. 맞아요. 디테일이 다르니까.
저희 실제로 만나면 이렇게 운동 얘기밖에 안 해요.
네, 진짜입니다.
<laughs>
아, 진짜 저희는 재미있는데. 아, <laughs>
진짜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두세 시간 금방 가마지.
그쵸.
<laughs>
그냥 3시간 아예 삭제돼 있고.
묵묵해 보이지만 말이 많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후, 넷, 오케이.
으야. 둘. 확실히 해머가 좋아, 그치?
아, 좋습니다. 네. 다른데요?
<laughs> 넷,
우와.
다섯. 확실히 해머는 좋습니다. 딱 지금 영상으로 딱 봐도 지금 맛있게 먹고 있는 게 보여, 지금. <laughs>
그래서 약간 겨드랑이가 멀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붙는 게 아니고. 그럼 이 안쪽까지, 네, 근위부까지 다 들어가죠. 넷, 다섯,
확실히 나는 무조건 이렇게 팔꿈치를 붙여서 당겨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모양 자체가 이렇게 나온 게 아니네.
네, 네. 네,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이유가 있네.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각도 그대로 당기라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되면은 다 당겼을 때 바깥쪽에서는 텐션감이 진짜 세거든요. 근데 외전을 잡은 상태에서 또 더 많이 깊게 당기려고 하면은 이게 등이 수축되는 게 아니고 위로 올라가면서 후면삼각근이 수축이 많이 돼요.
살짝, 확실히 이 생긴 모양대로 당기니까 훨씬 더 자극이 잘 오네.
광배 로우 할 때 가장 근위부의 수축이 잘 되는 각도가 겨드랑이, 그러니까 몸통이랑 이 팔의 각도, 여기가 30도 정도가 됐을 때가 가장 근위부가 많이 들어갑니다. 많이 활성화 많이 됩니다.
오늘 이거 진짜 배우네.
네, 그래서 저도
왜냐면 저는 팔꿈치가 몸통에 가까워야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광배가 수축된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방금 이렇게 가까이 당기다가 약간 벌리니까 더 많이 광배에 힘이 많이 들어.
네, 척추랑 가까운 쪽에까지 들어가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고 나서 근위부 쪽이 많이 좋아졌어요. 실제로 등이.
진짜 좋은 거는 이런 디테일한 게 다른 것 같아.
네. 와,
괜찮아?
이건 너무 좋아요, 진짜로.
<laughs> 셋, 넷, 열. 뭔가 이거, 이 문양이 나루토 만화 보면은 그 아카츠키 그 악당들 멤버 있거든? 그 문양 같아. <laughs> 아카츠키, 그 악당들.
아까츠키. 네? 네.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축만 돌리기. 그냥 많이 당기셔도 돼요, 형님. Good.
네. 오, 잘 먹어. 자, 오늘 효상이랑 이제 등 운동을 끝냈고요. 소감 한마디 듣고 촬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건식이 형님네 센터 와서 운이 좋게 저를 또 게스트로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유튜브 첫 촬영인데 너무 긴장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잘 풀어주셔갖고 재밌게 촬영 끝낸 것 같고요.
<laughs>
오늘 이제 등 운동 루틴은 첫 번째로 long pull이고, 그립은 parallel에서 조금 더 넓은 그립으로 진행을 했고, 메인으로 T-bar row를 잡고 좀 무거운 중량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다운 종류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케이블을 통해서 풀다운, 케이블 pullover로 진행을 해서 한번 새로운 자극을 느껴주게 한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우리 그 랫풀다운 기본 그립으로 over grip으로 진행을 했고, 다섯 번째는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Hammer strength machine으로 one arm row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5가지 운동을 진행을 했고, 이런 방식으로 운동을 하는 게 좀 좋다라고는, 무조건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오늘 이제 건식이 형님이랑 운동하면서 설명한 내용들을 통해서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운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laughs> 지금 시즌 중이셔서 좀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8월 말에 이제 필리핀 대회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IFBB 프로를 도전을 이제 하시는 상황에 놓여 있어서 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Yeah, let's go. There's not a man that I fear. There's nobody here that can stop me. 'Cause I'm in a league of my own, yeah. Y'all can just sit back and watch me. They know who I am, they can't imitate. Don't stay in your lane, I'ma set it straight. I'm putting my way to the top. You get in my way, you know that I'ma renovate. You know I'm about to lock it. I'm the monster they was looking for, just like the Loch Ness. They think they gon' knock me off the throne, they better stop it.